어, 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, 장포크입니다. 어, 오늘은 여기 저기 기존 관로 작업을 한 후 복구를, 임시 복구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원래는 보도블록을 깔아줘야 되는 게 맞지만 어, 이렇게 어떻게 아스콘으로 임시 복구를 해놓기로 예, 이야기가 됐나 봐요. 그래서 지금 여기가 많이 좀 복잡한 동네여서 야간에만 작업이 가능하거든요. 상가들도 많고 해서 이렇게 지금 관로를 다 묶고 복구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뭐 이거야 뭐 아스콘이야. 뭐 정말로 이런 데는 뭐 넓은 데 아닌 이상 장비보다 사람이 하는 게 더 많아요, 일이. 이렇게 밖에서 삼더블이 아스콘을 넣어주면 제가 가서 한번 양을 조금 맞춰주면 저 앞에 많은 저희 관로 팀들이 아스콘 정리를 합니다. 제가 지금 기존에 쓰던 핸드폰 거치대를 바꾸고 여기 조금 비싼 걸로 바꿔봤는데 확실히 화면이 떨림이 덜한 것 같습니다. 이거는 한 방에 맞추기는 좀 힘들고 좀 약간 땡기고 밀고 땡기고 밀고 해서 양을 좀 맞춰야 돼요. 지금 보시면은 이게 팁이 있자면 양을 잘 맞춰주는 것도 있겠지만 이게 아스콘 면이 웬만하면은 양쪽 면으로 다 벌어지지 않고 한쪽 면으로만 이렇게 오는 게 좋아요. 그래야 사람들도 이게 저 늦갱이질도 덜하고 양 맞추기가 좋습니다.
이게 야간 작업이다 보니까 시야적인 부분에서 많이 차이가 있어요. 주간 작업과. 제가 밤눈이 약간 어두운 편이기도 한데 그래서 더욱더 신경을 좀 많이 쓰고 작업을 합니다. 이런 식으로 양을 잘 맞춰서 작업을 하면 되겠습니다. 아, 야간 일은 별로 하고 싶지가 않은데 이게 구간이 제가 따라다니는 거래처가 거의 통신관로를 일을 많이 하는데 이게 또 주간만 하고 야간을 안 할 수가 없어요. 장비 타시는 분들 다 아시겠지만 하기 싫어도 거래처가 해야 되면은 부득이하게 해야 되는 경우가 많이 생기죠. 특히 야간은 뭐 막말로 뭐 야간 일을 해서 인건비처럼 뭐 두 배를 준다던가 그런 건 없어요. 저희야 조금, 조금 더 받고 그냥 하는 거기 때문에 솔직히 야간 일은 별로 안 하고 싶습니다. 그래도 일할 수 있으면 감사하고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맞춰서 저 뒤에 로라 때리면서 오면은 뭐 임시 복구는 끝날 것 같습니다. 민원이 너무 많이 들어온다 그래서 지금 뭐 하고는 있는데 이렇게 마무리를 잘 해놓으면 밤에 주간에 이제 민원들이 사라지겠죠. 아, 뭐 계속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할 것 같으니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